어, 엘리베이터 타. 어, 제가 먼저 탈래요. 내가 먼저. 저기요, 비켜. 아, 야, 비켜, 비켜. 저기요. 아우, 야. 어, 야, 탔다. 야, 탔어. 야, 탔, 탔어, 탔어. 문 닫아. 야, 문 닫아, 문 닫아. 어우, 어우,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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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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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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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달려. <laughs> 어, 저기, 나 탔는데? 탔다, 탔다. 탔다, 탔다. 야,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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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어, 밀지 마. 야, 밀지 마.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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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laughs> 오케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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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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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laughs> 와, 승리. 가면 되나? 저기요, 비, 아, 비켜봐. 아우, 야. 아, 좀 비켜. 아우, 야, 밀지 마. 아야야야야야. <laughs> 아, 비켜봐, 야. 아우. 아. 아. 아, 아, 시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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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승리. 쉬운데?
This is a Brooklyn bound two express train.
지하철 차량에 들어가는.
The next stop is Fulton Street.
저기요.
Stand clear of the closing doors, please.
에, 빨리 나와. 어, 나, 나, 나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저, 아, 나 가야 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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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나 들어가야 돼. 예. 잠시만, 잠시만. 어우, 야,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여기 어디야? 서울역이야. 어, 어, 안 돼. 아, 일을. 어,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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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어! 아야, 아야, 제발! 지금! 지금, 지금, 지금요! 어, 야, 비켜라! 아, 진짜!
This is a Brooklyn-bound two express train. The next stop is Fulton Street.
지금 어? 들어갔는데? 뭐야?
Stand clear of the closing doors, please.
야, 나 들어왔어. 에헤헤헤. 들어왔어. 야, 나 들어왔어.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야, 야, 내리기 전에 먼저 탔어. 골? 아, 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축구? 아, 아, 잠깐만, 이, 아니, 얘 왜 쓰러지는 거야, 얘네. 아, 내가 어디 팀인데? 비켜. 야, 비켜. 아, 야, 공, 공. 야, 야, 저 새끼 단독 드리블. 야, 비켜, 야, 비켜. 비켜, 비키라고. 아, 아, 제발. <laughs> 패스, 패스, 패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이마르. 좋았다. 아, 아, 야, 뭐야, 뭔데, 얘 바... 아니, 야, 야. 파울 아니야? 어, 비켜봐. 아, 반칙, 반칙. 아우, 좀 비켜. 아, 침대 축구. 어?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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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laughs> 야, 밀어. 야, 밀어, 밀어. 야, 밀어, 밀어. <laughs> 얘들아, 밀어. 어, 오, 뭐야. 몸이야. 뭡니까, 이거? 어, 어. <laughs> 아야, 고래 뭐야. <laughs> 야, 밀어, 밀어, 밀어. 야, 상어, 야, 상어 있어. 오! 어, 잘 버텼다. 잘 버텼어. 어, 넌 뭐야? 어, 어, 무서워. <laughs> 무서워요. 어, 피해주고. 마지막. 다, 오, 쟤네 뭐야? 동반자살? 일 대일? 내가, 야, 잠깐만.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승리. 금고가 있는 교차로를 지나. 아이씨, 나 일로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 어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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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건넜어요, 못 건넜어요, 못 건넜어. 아, 이를. 아우, 야, 좀. 아우, 야, 비켜라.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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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금고. 어? 아직! 아. 거 좀 지나갑시다. 예. 어? 비켜봐, 진짜. 와, 이걸 갔어? 트럭에서 금고를 꺼내. 분위기 보소. 어, 근데 진짜 개똥게임이 <laughs> 소리 조절이 안 돼. 트럭에서 금고를 꺼내. 네, 따라잡히고 있는, 어, 좀 더 가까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한 판 더 하기 괴로운데? 아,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긴 한데 언제, 진짜 언제 도착하는 거야? 아, 이러고 갑자기 실패하면 나 진짜 안 한다. 어? 뭐 얘네 타야 되냐? 아, 아, 나 이해했어, 이해했어. 야, 이게 달려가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잡고 가는 거였네. 와, 난 이걸 걸어갔으니 다 왔는데. 아야, 금고 저기 있는데 저거 어떻게. 지금! 지금! 멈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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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렸어요. 고속도로 에스코트 안전. 뭐, 나 치, 치워줘야 돼? <laughs> 야, 너네 근데 보고 있지만 말고 같이 치워주면 안 되냐? 아야, 니들 일억이야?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야, 야, 나 태워가. 나 데려가야지. 에, 야! 야, 나 데려가야지. 염소. 염소 너밖에 없다. 아, 이를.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아, 아, 야, 염소야, 왜 안, 너 안 뛰니? 어, 어, 같이 가! 야, 염소야, 같이 가야지. <laughs> 날 버리지 마. 아니, 염소 이용해서. 오, 야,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디가? 야, 어디 가냐? 야, 염소야, 염소야, 염소야. 어. 아니, 야, 기행종인데? 염소가? 아, 야, 염소 기행종. 아니, 눈치 싸움? 눈치 싸움? 눈치 싸움? 눈치 싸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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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래요. 아, 타고 싶어. 탈래요. 붙잡아. <laughs> 같이 갈래, 나도. 같이 가고 싶어. 야, 밑에 <laughs> 붙잡아. 붙잡아. 절대 놓지 마. 그 손을 절대 놓지 마. 어, 제발. <laughs> 나, 야, 잘 따라간다. 절대 그 손을 놓아선 안 돼. 매. 승리. 단독 드리블. 헛. 어, 이게 안 들어가? 자, 왼쪽에서 드리블 이렇게 치고 레이업. 아, 이게 안 돼? 아무도 못 가는 거야, 이러면. 어, 아무도 못 가는 거야. 으아, 으아. 어, 점프 한번 가자. 덩크슛 가자. 덩크, 아, 아, 아. 어, 기회인가? 점프 한번 더 해. 지금! 점프 한번 더 해. 아, 왜 앞으로 안 가는 거야, 진짜. 지금 레이업! 아, 미치겠다. 지금. 야, 너네 뭐하냐.
인터셉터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꽂아버려. 레이업. 한 번 더 점프. 좋아. 단독 드리블. 아, 공 놓쳤어. 아, 진짜. 아, 여기서 한번 비틀고 점프 슛. 아, 점프 슛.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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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제발. 어? 와, 위치 잘 보고 여기서 슛. 이게 안 들어가? 지금 레이업. 와, 야, 레이업. 아, 이게 안 들어가. 씨. 레이업 슛 슛. 아우, 쓰레기 같은. 슛 슛 슛 슛. 제발. 야, 이게 안 들어가냐. <clears throat> 농구는 포기.